K코인의 현재 상황 차트로 점검해 보시죠. 열여섯 번째 시간 메타디움입니다.
아이엠머니 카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십삼일 지금 K코인은 오늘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메타디움입니다. ticker는 엠이티에이 메타디움입니다. 예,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메타디움은 예, 블록체인 기반의 신원 인증을 위한 아이덴티티 블록체인, 메타디움 생태계 내의 가치 이전 수단으로서 사용되는 코인이다. 네이티브 코인이다. 국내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죠. 예, 코인플러스 플러그 쪽에서 작업이 진행이 돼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타디움의 어, 특징은 신원인증 관련되어 있는 내용은 나오면은 결국 따라 나온 게 디아이디입니다. 디아이디. 디아이디는 웹 쓰리 용어로 계속 씁니다. 웹 삼 점 영에 대한. 예, 그래서 메타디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홍콩에서 웹 삼 점 영 페스티벌도 열리고요. 어, 이 용어가 당분간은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메타디움도 디아이디라고 하는 측면에서 부분은 예, 이슈를 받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번에 선택을 한 거고요. 어, 여기에 보시면 디아이디는 개인 신원 인증에 대한 부분인데, 어, 메타디움 같은 경우는 메타디움에서 보관 중인 개인의 신상 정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인증들을 처리하는 형태로 진행한다. 예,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기 내용에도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예, 브이씨, 예, 여기 기반으로 형성된 신뢰를 각종 서비스에 부여하는 디아이디 인증체계를 블록체인상에 구축. 예, 이렇게 신원인증 부분은 기존의 금융에서는 보통은 예, 케이와이씨로 보통 이거를 진행을 많이 시키고는 있습니다. 예, 이 부분들에서는 예, 일반 이제 금융정보, 어, 개인 신상 정보에 대한 내용들을 매번 넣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가상 아이디 뭐 이런 부분들을 여기랑 매칭시키는 작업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메타디움의 디아이디 인증체계는 빠른 네트워크를 통한 강력한 성능, 독자적인 디아이디 적용 방식, 네, 이런 부분을 해서 예, 전자여권, 신원인증, 뭐 아이디 신뢰 기반의 비즈니스를 전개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기초로 해서 지금 현재 뭐 비투비 쪽에서의 활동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비투씨 쪽에서의 서비스는 직접 개발보다는 그런 비투씨 프로젝트를 하는 곳과 예, 협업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예, 신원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점검하는 인프라를 제공하는 식으로 협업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뭐 이브이엠 호환성은 예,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의 접근들을 예, 해주기 위한 부분이죠. 예, 여기 이더리움 가상머신과 호환되어 이더리움이 가진 장점을 공유하면서 낮은 transaction cost를 취하고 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하고요. 예, 여기에서 메타디움에서 지금 보면 또 하나가 많이 이제 예전에도 이거 주로 이제 대통령 선거나 예, 선거철에 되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코인블러그에서 개발한 메타디움 블록체인과 분산 신원 인증을 적용, 조작이 불가능한 투표, 여론조사 서비스, 예, 투표자 익명성을 제공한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사실은 투표의 이 기능들을 사용하는 거는 기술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기술적인 요소라기보다는 거의 정치적인 요소죠. 예, 정치적인 요소예요. 사실은 투표하면은 모든 내용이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돼요. 근데 안 쓰죠. 안 써요. 여러 이유로 안 쓰는 겁니다. 예, 기술적으로 힘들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예, 다른 이유로 안 쓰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런 디아이디가 web3 영역에서 중요하게 이슈가 되는 이유는 개인의 신원 정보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러 많은 프로젝트들의 인프라적인 요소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인프라 쪽으로의 접근을 하는 프로젝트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네트워크에서의 뭐 블록체인 간의 가격 정보, 오라클적인 가격 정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신뢰성에 관련돼 있는 정보를 제공해주는 예, 유명한 프로젝트들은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체인링크도 있죠. 예, 체인링크는 제일 대표적인 게 오라클 정보죠. 예, 가격 정보들을 많이 걸-, 제공을 해주고 있지만 체인링크가 이 오라클 정보만 제공해주는 거 아닙니다. 가격 정보만. 다양한 이렇게 프로젝트들에서 필요한 많은 신뢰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 대한 예, 난수, 뭐 난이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까지 같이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체인링크를 잘 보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도 디아이디를 꾸준히 표방하는 프로젝트들은 이런 웹쓰리라고 하는 환경 혹은 차세대 인터넷이라고 하는 환경에 있어서 인프라적인 요소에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중요하게 봐도 될 거다. 그런 부분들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어, 가지고 있는 모델, 예, 아키텍처 모델은 괜찮다. 예, 괜찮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메타디움이 가지고 있는 예, 조직을 활용해서 예, 얼마만큼 사업을 확장시키고 유용한 서비스로 이어나가는지, 사업적인 성공을 이룬지는 또 별개겠지만 그 부분들은 예, 좀 유용하게, 유용하게 볼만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나와 있는 기사들을 보게 되면 예, 오지스가 오르빗 브릿지에 메타디움을 연동했다. 예, 연동했다는 얘기는 여기 결국에는 그거죠. 예, 여기 신원정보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예, 개인정보, 예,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하고 연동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이거는 자, 풀에, 예, 그래서 덱스 풀에 지원 유동성을 공부하고 있다는 부분하고도 연결되네요. 자, 그 다음이 예, 메타디움이 여기 삼월달 기사에는 예, 파이브지 네트워크 보안업체 넷큐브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부분이 있죠. 이런 보안 전문, 네, 이런 부분들, 멀티 지갑 개발, 예, 멀티 지갑, multi-chain 지갑 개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협력할 예정이다라고 하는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일단 꾸준히 비투비 계열에서는 충분히 이렇게 활동을 전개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로 볼 수 있어요. 예, 항상 얘기 드리지만 국내 K코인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점검을 할 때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해외 뭐 유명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다 거의 다 오픈소스 베이스예요. 오픈소스 베이스로 해서 예, 깃허브나 이런 데에 해당 내용들을 소스 코드의 공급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지속하면서 예, 사용자들 그리고 협업할 수 있는 파트너들과 예, 기술적 교류를 지속합니다. 오픈 베이스로. 예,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진행되는 내용들과 뭐 홍보 활동 그리고 기업의 비즈니스 활동들의 지속적인 announce가 있죠. 예, 그걸 통해서 해당 블록체인이 지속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지 여부를 우리는 계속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블록체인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중요한 펀더멘탈, 펀더멘탈을 체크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 펀더멘탈에는 뭐 그 기업의 가치나 예치되어 있는 네트워크에 예치되어 있는 자금 규모들 이런 부분들도 같이 나중에는 따지게 되겠지만, 현재는 블록체인을 개발하려고 하는 개발하려고 하는 뭐 업체든 재단이든 이게 글로벌이기 때문에 확인할 방법이 많, 마땅치 않은 거예요. 예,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 예, 오픈 그걸로 계속 피드백을 주고 있는 프로젝트인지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사실은 먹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뭐 국내 코인이기 때문에 먹튀가 나온다 이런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예, 글로벌이고 예, 글로벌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예, 투자가 진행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예, 여기서 예, 프로젝트를 중단한다는 메시지가 나오든가 이 프로젝트를 자 뭐 안에 코인들을 팔아먹고 도망가는 뭐 rug pull의 형태들이 나올 개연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이 일어난지 지속적으로 살펴보는 거예요. 예, 블록체인의 뭐 코인 이동 현황들도 그래서 계속 추적하는 거죠. 예, 이런 부분들에서 지속적으로 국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언론이나 혹은 자신들이 운영하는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 피드백을 계속 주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인도네시아 물류시장 진출이 있습니다. 물류시장 진출에서 보면 예, 역시 신원인증 활용 및 디파이 사업 추진을 위해 협업할 예정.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프라들을 확대 적용시키려고 하는 부분들이 동남아 쪽에서 작업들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보면 작년에 팔월 달에 기사입니다. 이런 부분들 문화 공연 블록체인 생태계 확대 맞손 뭐 이렇게 돼 있죠. 엑스티켓, 티켓 구매하고 하는 부분들하고도 같이 연결되겠죠. 뭐 엔에프티하고도 연결되고요. 이런 부분들에서 신원 정보에 대한 부분들하고 같이 메타디움하고 같이 협업해서 진행된다 라고 하는 내용들도 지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메타디움 같은 경우는 디아이디를 기준으로 하고 기초로 하고는 그 외 확장으로서 뭐 엔에프티, 뭐 엔에프티 나오면은 뭐 게임 쪽이나 메타버스에 대한 뭐 확대도 뭐 뉴스들이 앞으로 나올 수 있겠죠. 예, 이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메타디움에 대한 기, 기본적인 내용들은 여기까지 하고요. 실제 차트적으로 어떻는지 정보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모든 제시하는 값들은 일봉 차트 기준이고요. 네, 종가는 일봉 종가 기준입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에 확인하시면 돼요. 자, 여기 메타디움도 지난 이십일 년도에, 이십일 년도에 파동이 여기 이 번 파동이 있고 일 번 파동이 있어요. 여기 일 번 파동 하나, 이 번 파동이 있죠. 그리고 요 파동 외에 지금 하반기에 나왔던 파동이 여기는 공략이 안 됐어요. 안 되고 일 번 파동만 예, 만족을 하는 움직임이 나왔다. 일 번 파동만 만족했다. 그러니까 차트가 뭐 이 정도 형태가 된 거죠. 그러면은 뭐 보통 저는 이 점이나 일 점 정도 줍니다. 근데 요 만족을 했으면 예, 뭐 한 이 점 정도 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전체 차트 패턴으로만 보면 뭐 아주 좋은 건 아니다. 좋은 건 아니다. 그러면 메타디움에서는 어디가 중요한 저항이 걸릴 건지는 여기, 여기쯤이겠죠. 예, 여기 공략됐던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구간의 움직임을 좀 중심으로 봐야 된다. 예, 여기에 파동을 하나 만드는 게 중요하고, 이 파동이 나온 다음에 예, 다음 움직임이, 조정 이후의 움직임이 메타디움에서는 진짜 움직임으로 나타날 수 있겠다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나오는 값들을 가지고 체크해 보면 예, 여기로는 공략이 안 됐으니까, 자, 여기에서 각각 개별적으로 나타나는 값들은 이후에 실제 차트 움직임이 나왔을 때 다시 확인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간 끝을 공략하고 나온 움직임을 예, 주로 보거든요. 거기가 핵심입니다. 예, 여기는 이때 그 구간 끝을 하방 이탈하고 나온 움직임이 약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구간 이탈, 그 파동의 구간 이탈까지 나오고 난 뒤에 움직임이 예, 여기에 일 번 파동에 값만 만족을 하는 움직임이었어요. 여기로는 중요 값들에 대한 공략 자체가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 위로 돌파 움직임이 나오기는 힘들다. 당장은. 그럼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여기에 흔적을 남기는 움직임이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여기에 저항이 꽤 셀 거다. 꽤 셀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최대치는 네, 여기에 흔적을 남기는 과정이죠. 여기에 흔적을 남기는 게 메타디움에서는 이변 분기든 다음 분기든 예, 움직임이 여기 정도에서는 저항이 잡힐 거다. 저항이 잡힐 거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예, 추가 조정이 계속 지속됐죠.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일 년도 일 번 파동 기준으로만 살펴보면요. 여기에 예, 강세 포인트 있고 중요가 이백이십일 원, 백팔십육 원. 여기는 자, 이렇게 공략이 나왔어요. 여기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여기에 대한 공략이 자, 종가 공략까지 이루어졌어요. 종가 공략이 이루어졌으니까 자, 여기에 돌파 여부나 여기 공략 여부는 일단 긍정적으로 본다.
예, 이백이십일 원과 백팔십육 원에 대한 공략 여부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 이후의 움직임이 이제 추가 조정으로 이어졌죠. 예, 추가 조정으로 이어지면서 예, 밑에 작년에 십일월 달 구간에 추가 하락이 나왔어요. 추가 하락까지 이어진 모습에서 강한 반등으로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움직임에서 어디를 노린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 살펴야 되죠. 예, 전체 움직임은 대부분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오월의 구간, 이십이 년도에 오월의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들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메타디움에서도 여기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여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여기는 이십일 번 파동 구간이죠. 일 번 파동 구간이니까, 자, 여기를 본다면 우선적으로는 여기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구간을 보면, 자, 캔들상으로는 두 번이 됐어요. 양봉, 음봉, 양봉, 음봉. 그래서 여기는 예, 돌파 개연성을 보긴 합니다. 돌파 개연성을 보긴 하는데 파동이 아니었기 때문에 강한지 여부는 저도 뭐 확정적으로 말, 말씀 못 드려요. 그래서 여기는 돌파 움직임이 나오면은 예, 따라가시면서 대응하시라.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나올 거다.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면, 돌파가 나온다면 그게 이십일 년도 일 번 파동, 예, 첫 파동의 구간 끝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자, 추가 상승을 하려면 여기 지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팔십오 점 오 원, 팔십육 점 오 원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 값과 겹치니까 여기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경우에는 예, 대응을 하면서 따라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 여부를 살피고 여기 지지가 깨지면 자, 여기로 내려오겠죠. 여기로 내려오는 겁니다. 여기로 내려오고 예, 최악의 경우는 여기로 갈 수도 있겠죠. 오월에 하단 변곡 사십칠 점 팔 원, 이십일 년도 일 번 파동의 구간 이탈이 사십팔 점 이 원. 가면 역으로 보면 사십팔 점 이 원과 사십칠 점 팔 원 위에 올라가는 게 메타디움은 스타트 라인에 쓰는 거예요. 스타트 라인에 쓰는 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사십팔 점 이 원과 사십칠 점 팔 원의 지지를 유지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 좀 강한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움직임들은 자, 오월에 하단 변곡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를 살펴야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예, 여기에 움직임을 보면 다 여기는 예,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 돌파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돌파 가능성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저항의 영역이기도 해요. 저항의 영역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 대응을 하시라. 여기 지지하는지를 먼저 살펴야 된다. 여기 깨지면 다 여기로 오는 거야. 그래서 차트 움직임이 강하게 나왔을 때는 예, 메타디움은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을. 가고 지금 현재 움직임을 보면 작년 시월, 십일월 달에 추가 하락이 나왔고요. 그 하락은 네, 이십, 십이월 달에도 추가 하락 밀렸어요. 밀렸고 그 움직임이 예, 이천이십삼 년부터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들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예, 만족할 수준 아닙니다. 거래량이 만족할 수준은 아니지만 메타디움 자체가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그 비해서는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정도로 이야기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십삼 년도 구간을 보기 전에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 예, 사십칠 점 팔 원과 사십팔 점 이 원 위에 올라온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비로소 육십오 원과 칠십 점 팔 원, 예, 그리고 구십 원대를 노릴 수 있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현재는 그 값이 밑에 있어요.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됩니다. 자, 값을 제가 그러면 이제 좀 챙겨서 앞으로 당겨 볼게요. 자, 당겨 놓고 이것도 당겨 놓고 월의 하단 변곡 이십일 년도 이렇게 잡고는, 자, 여기에 십일월 달 구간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십일월 달 구간에 어, 반등이 중요값들에 대한 공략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예, 구간 끝 사십 점 칠 원에 대해서 예, 양, 음봉이지만 꼬리를 쳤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돌파 여부도 같이 보일 수 있는, 이 저항이 잡히겠죠. 저항이 잡히는 걸 봅니다. 그 다음에 구간 이탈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고, 여기 두 개의 지지 여부를 살펴야 됩니다. 자, 이 움직임에서 거래량들은 이제 붙기 시작했죠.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값에 대한 지지를 받았는지를 보니까 안 받았어요. 여기는 안 받았고, 삼십육 점 이 원은 예, 여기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밀어 올렸어요. 여기는 받았는데 깨진 상태에서 밀어 올렸고요. 구간 끝값, 자, 구간 끝값 여기도 지지를 못 받았습니다. 예, 구간 이탈도 양봉 종가는 확보했지만 지지를 예, 결국엔 받지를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예, 삼월 초까지 조정이 나왔고요. 자, 이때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이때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어디를 지지를 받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여기 가격 라벨을 볼까요? 자, 여기에 가격이 삼십사 점 일 원이죠. 자, 삼십사 점 일 원입니다. 그러면 일월에, 일월 여기 상승 구간에 형성됐던 여기 값들이에요. 중요값. 네. 그러니까 일월 달에 상승분 이후에 예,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박스권 횡보하는 중이에요. 메타디움은 예, 이월 달, 뭐 삼월 달 이때 추가 상승으로 간 게 아니라 예, 지금 현재는 삼월에 조정 이후에 예, 이제 지지 테스트하고 이제 반등을 만들려고 모색하는 움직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제대로 된 지지 테스트를 다 하지 않은 상태예요. 다 하지 않았어요. 일월에 예, 지지 여기도 뭐 제대로 하지는 않은 상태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얘기합니다. 지지, 지지를 제대로 했다라고 표현하는 부-, 부분들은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삼십사 점 일 원에 대한 양봉 꼬리로 터치하고는 반등세가 나왔어요. 그럼 일월에 중요값에서의 반등이니까 당연히 상단 변곡을 노리는 움직임으로 이어지겠죠. 네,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지지 테스트가 나왔는데 어, 삼십육 점 삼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자, 일봉 차트 이백이 평의 공략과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재차 반등이 나왔어요. 재차 반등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자, 여기가 반쪽짜리 지지예요. 반쪽짜리 지지. 삼십사 점 일 원은 반쪽짜리 지지다. 그러면 여기는 다시 올 개연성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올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삼십사 점 일 원은. 자, 그 다음이 자, 여기 십일월의 중요값. 여기도 지지 테스트 없고 여기도 지지 테스트를, 아, 여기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했네요. 자, 여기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했어요. 오, 음봉 종가 지지를 했습니다. 여기는. 그럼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되겠죠. 삼십육 점 이 원이 장, 자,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자, 여기에 움직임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십일월 달에 구간 끝 여기 위에 지지를 받아야 되는 모습이에요. 사십 점 칠 원에 대한 지지 여부. 그리고 여기서는 자, 여기는 반쪽짜리 지지니까 어, 여기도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받은 거네요. 아, 제가 요거만 체크했네요. 여기만 체크했지만 여기를 보니까 자, 확정적 여기도 음봉 종가 지지, 여기도 음봉 종가 지지 두 개를 같이 만족했습니다. 삼십육 점 이 원과 삼십육 점 삼 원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이루어진 모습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되는 거죠. 예, 여기 위에 움직임은 네, 여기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 종가를 확보하려고 움직임, 그리고 지지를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지죠. 종가는 확보는 했고, 그리고 여기는 사십칠 원, 사십 점 칠 원에 대한 돌파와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여부를 살펴야 되죠. 지금 현재는 여기가 계속 깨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살펴볼 수 있는 요소는 여기 사십 점 칠 원 위로 올라가서 여기에 종가 지지를 받는지 여부를 좀 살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움직임이 좀 애매한 모습을 지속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때, 이때 꼬리 음봉 종가 지지하고는 한번 올라갔다가 그냥 밀려 내려와 버렸어요. 밀려 내려오시면 오면서 여기가 지금 어제 종가 지지가 깨져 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뭐 이를테면 한 번에 지지, 여기 또 한 번, 한 번 움직임이라고 보면 여기가 좀 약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러면 현재 여기에 지지 삼십육 점 삼 원의 지지 혹은 삼십육 점 이 원의 지지라 보면 사십 점 칠 원과 삼십육 점 이 원의 절반 정도 되는 값들이죠. 여기 대략 삼십팔 점 팔 원이나 삼십팔 점 육칠 원 정도, 여기 영 점 칠이네요. 피보나치 영 점 칠 정도 되는 자리에 지지를 유지하는지가 우선적으로 봐야 되겠죠. 이 움직임에서 백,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까지도 열어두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만약에 메타디움을 매매를 하는 입장이라고 하면은 현재 시점에서 두 가지 포인트를 볼 겁니다. 자, 이백이 평에 대한 지지 여부, 종가 지지 여부, 그리고 자, 여기 사십 점 칠 원 위에 올라와서 지지를 하는지 여부, 이 두 가지를 볼 겁니다. 여기가 일 번이고요. 여기가 이 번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볼 겁니다. 그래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이백이 평 예, 찌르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자, 여기 삼십육 점 삼 원과 삼십육 점 이 원까지 분할로 접근을 해볼 수 있겠다. 여기는 지지를 받았으니까 여기는 터치를 안 하더라도 그냥 밀어 올릴 개연성이 있겠다. 그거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바로 상승으로 전환이 돼버리면 여기 사십 점 칠 원 위에 안정적 않는지 여부를 살펴봐야 되겠죠. 않는지 여부. 그래서 여기에 지지가 유지되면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이 추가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움직임에서는 사십삼 점 칠 원 위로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 모든 차트의 움직임에서 이십삼 년도 기준의 차트 움직임에서 상단 변곡 위에 안정적인 지지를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되돌림 상승으로 갈 수 있어요. 되돌림 상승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지를 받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에서 따라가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예, 접근을 하든지 이게 좀 더 안정적이지 않겠는가. 예, 스윙이나 단, 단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그래요. 매매의 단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그러면 이후에는 자, 여기에 대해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한번 나왔으니까 나중에 조정을 받았을 때는 여기 이백이 평이 이렇게 돌아가는 움직임 이후에 지지 여부가 중요한 게 되겠죠. 사십 점 칠 원이 추후에도 여기 지지가 깨지면 여기로 올 수 있으니까 자, 이 움직임이 사십삼 점 칠 원 위에 올라와서 되돌림 상승으로 진행되는 과정에 자, 사십칠 점 팔 원, 사십팔 점 이 원 위에 강한 움직임이 만들어지는지도 보셔야 돼요. 이 움직임이 진행이 돼야지만 비로소 여기 되돌림 반등 육십육 점 사 원, 육십육 점 사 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자, 스타트 라인이 이 두 군데에서 스타트 라인이 되는 거예요. 스타트 라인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예, 좀 리스크를 가지고 접근한다면 예, 사십 점 칠 원에서 접근을 하시든지 이백이 평을 공략하는 과정에서 예, 접근을 하시든지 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서는 스타트 라인이 이 두 군데가 될 것이다. 그러면 예, 이 움직임은 예, 육십육 점 사 원을 노리는 움직임으로 보는데 이때는 예, 오월의 중요값에 대한 공략으로 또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삼 점 칠 원과 사십칠 점 팔 원 위에 안정적으로 올라가는지 여부가 이번 주 말 그리고 다음 주 이렇게 중요하게 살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메타디움의 경우에는 지금은 지지적인 측면에서는 삼십육 점 삼 원의 확정적 지지, 삼십육 점 이 원의 확정적 지지가 지금 현재는 유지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온다면 그때는 조금 적극적으로 접근해봐도 되지 않겠는가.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 시점에서는 여기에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여기 딱, 여기에 딱 올지 안 올지는 뭐 알 수 없어요. 그 한, 한 호가 두 호가 정도 위에서 예, 말아 올릴 수도 있어요. 여기 안 왔다는 부분으로. 그래서 이백이 평을 지지 테스트하는 과정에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매수 타점을 생각해봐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정도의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사십칠 점 팔 원, 사십삼 점 칠 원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고요. 여기가 이루어지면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육 원, 육십육 점 사 원과 육십오 원, 칠십 점 팔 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예, 이후의 움직임이 추가로 이어지면 구간 끝에 대한 공략이나 이런 걸로 이어지는 모습이면 이, 이후의 움직임은 좀 더 크게 나타나겠죠.
구십 원대 구간까지 가는 모습이죠. 여기에 대한 공략이 두 구간에 대한 공, 이 여기에 공, 공략이 이루어지고 나면 사실은 여기에 대한 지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한 지지, 여기에 대한 지지가 중요해집니다. 그래야지만 메타디움에서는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때는 이백이평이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들하고 지지 테스트 과정하고 겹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 전체가 지금 높지가 않아요. 공 이백이평을 지금 되돌림을 이렇게 위로 방향을 끌, 끌어올리는 과정 자체에서 어, 압도적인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어요. 압도적인 거래량이 나오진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움직임이 이어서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봐도 될 것 같다. 그럴 때 어디를 타점으로 잡을 건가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얘기 드렸습니다. 자, 메타디움은 여기까지 얘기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